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투자 심리가 개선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밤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은 중국과 다방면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자동차 관세 완화를 검토 중이라는 외신 보도에 투자자들의 경계감이 누그러졌습니다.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는 가운데 실적이 호조를 보였거나 호실적이 기대되는 업종을 중심으로 반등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0.65%, 코스닥은 0.98% 올랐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이틀 연속 코스피 현물을 순매도했으나 선물시장에서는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들은 코스피 금융 및 제약업종을 매수했고 운송장비 부품 및 통신업종을 매도했습니다. 한편 기관 투자자는 3거래일간 코스피를 순매수했습니다. 이들은 금융과 전기 전자업종을 매수했고 운송장비 부품과 통신업종을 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대규모 정전 사태로 인해 국내 전력기기 관련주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전원 한국인으로 구성된 아이돌 그룹의 중국 단독 공연 소식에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엔터주가 상승했습니다. 전일 하락했던 제약바이오 업종이 저가 매수세 유입에 반등했습니다. 1분기 호실적 전망의 음식료, 의료기기, 증권 업종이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산업은행이 한화오션의 보유 지분을 매각한다는 보도로 조선주가 하락했습니다. 주요 종목 중에선 LS일렉트릭, JYP엔터, 미래에셋증권이 올랐고 한화오션, 엔씨소프트, 에코프로비엠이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